이게 벽이 있고요.
벽?
여기 벽, 예, 방 벽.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식은땀 뚝이 서서 흙을 채우는 공간이고, 여기 이제 주류뚝이 있고, 이제 함실이 있으면 함실이 여기 있고, 뭐 이쪽 벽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제 그 돈산판 위치가 여기 지금 주류뚝 높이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돈산판은 대, 뭐 대체적으로 높이가 뭐 세로 세 한
그럼 그거 내가 그려줄게. 전체 그림을 알아듣게.
예, 예.
여기 계속
벽체가 이렇게 있으면
그렇죠. 예, 예.
궁금한 부분 요건 진짜 시공을 해보면은 그게 답이 다 나와버려요.
음, 이제 여기가 이제 아궁이 바닥이 들어가가지고 함실이 있고,
시공을 해보면은 아 근데
맞죠. 그렇죠.
함실이죠.
이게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한 되게 돈산판이
이론상으로는 그림상으로는 이마 이해가 억수로 어려워. 실제 돈산판을 파보고
내시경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있을 거고,
이렇게 해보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나오고,
예.
지금 나도 헷갈렸어 지금.
여기서 이제 개자리가 있을 거고, 여기가 이제 주류뚝이 있을 것이고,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 연도 연도 있고, 개자리 있고.
아, 맞는데 저는 이제 앞쪽에서 봤는 단면의 단면이 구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그려봐요.
예, 예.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해줘야
그러면 돈산판이 여기 있으면 예, 예.
네, 돈산.
주류뚝이 높이가 요거잖아, 그죠?
예.
그렇죠.
다른 색깔로 그려요. 그래야지 표시가 나지.
어, 알겠습니다.
예.
구들장이 전체가 이렇게 구들장이 간격 선을 하나 그어버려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구들장.
접선을 구장 높이에 접선으로 진하게.
구들장 가는 게 요, 여기에서 이제 구들장이 요렇게 요렇게 올라앉겠죠.
진하게 해주세요.
그렇죠. 이쪽 올라. 예, 알겠습니다. 진하게.
예.
예.
돈산판이 너무 낮춰 있네 지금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러면 이제 이게 이 함실이 방 가운데 있다는 가정하에입니다. 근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기 아침에 이제 그 프린트 한번 처음에 주셨던 건 이제 그거 읽으면서 저도 이제 그렇게 이제 놓는 게 좋지 않냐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데 이제 경사가 져야 되는데 뭐 이렇게 저는 사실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방금은 요 그러니까 이, 이, 요, 요 처음에는 이게 여기가 위니까 몇, 몇 개가 이렇게 앉으면 그렇죠, 저렇게 되겠죠.
고래 바닥 경사도가 대정시야. 그렇죠. 음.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게 이까지 그 주루뚝까지 경사를 그러니까 요게 이 구들장 놓는데 여기는 여기 한 개 된다 그러면 혹시 그 옆에는 또 이렇게 두 개가 한 개가 한, 두 개가 들어가서 한 개가 더
이게 있을 건데 이게.
여기는 지금 저기
돈산판.
예, 예.
확층이고 여, 여기가 지금 설명하시려고 하는 공간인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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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려가야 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생각은 아까는 말씀하신 제가 설명하는 생각 보니까 이 경사를 주는 것을 이게 사실 제가 원하는 단면은 아닌 거예요.
제가 고래 바닥 있잖아요.
사실 저는 정면에서 봤을 때 단면이 원했던 거고 예, 예, 예.
요거 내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아, 보통 사람들은 이
제가 지금 다른 분한테 해달라고 할게요.
밑으로 그게 선이 저렇게 돼야지, 예, 저렇게 돼야 지금 설명하는 게 있는
함실을 아궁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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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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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예요.
고래 바닥을.
그러니까 그 맞는데 이제 제도 설명을 여기를 보니까 아 저도 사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유튜브에 구글 계정을 넣어야 되는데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근데 고래 바닥은 이게 이것이 아니고 선생님 말씀대로 저렇게 해야 되는 게 사실 오히려 내려가는 게 맞겠다.
있어요. 있는데 버리고 그거 찾는 방법을 모른다고
근데 제가 지금 활고 활고 하는 게 그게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요. 공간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걸
네, 노란색
그림이 끝나고.
만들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위에 맨 위에 구들장 위치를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가, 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오라 그러면 구들장을 이렇게 놓는 거고 이 두께에 맞춰서 이게 뭐 흙을 채우든 자갈을 채우든 마감, 마감미장은 이제 흙미장을 할 건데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가는 게 맞다라고 프린트 내용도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예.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놨는데 옆 벽 쪽으로 가는 걸 갖다 아까 이 경사가 여기랑 여기랑 이쪽에 하정탄이랑 높이가 다르니까 이 경사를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다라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아니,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설명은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그 얘기가 아니에요.
그죠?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종, 정방향이고 지금 아까 얘기한 건 횡방향 얘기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바, 바닥, 고래 바닥.
아니, 그러니까 옆도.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리려고 했던 거는 이, 이 단면이 아니었고 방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벽입니다.
아궁 안 되면 말고.
함실이 여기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여기, 여기 이제 이 식은담용, 식은담 고기에 뭐 좀 볼록하겠죠.
입체를 봐야 돼. 입체, 입체를 봐야 돼.
여기 이제 뭐 흙을 채울 거고.
정면도
예, 예. 정면도, 예, 정면도가 사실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면 주류뚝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높이가 비율이 맞는지는 모르겠지, 안, 안 맞겠지만 주류뚝이 있으면 분명히 여기 이제 돈산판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죠? 돈산판 높이가 있으면 분명히 이 돈산판 위에다가 그 구들장을 놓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요거 맞추려고 그러면 이게 뭐 몇 개가 되든지 될 수도 있고 흙을 채울 수도 있고. 근데 분명히 이제 높이가 다르니까 이 각을 이렇게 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간다. 근데 제 생각에는 사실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았느냐, 뭐 이런 생각. 그 프린트 내용도 그거, 이거였던 것 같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건 고래 바닥을, 바닥 레벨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나는 이, 이것을 더 선호하겠어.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냉습이 공간이 되잖아요.
음, 음.
불은 구들장에 붙으면 안 내려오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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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하여튼 뭐, 뭐 그게 내용이 어떤지 몰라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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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에 공간을 좁혀주는 의미로서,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제 뒤쪽으로 가면서도 경사 이렇게 있고 양 옆으로 가는 것도 경사를 이렇게 줘야 되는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설명을 제가 이제 뭐 바닥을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제가 잘못 이해했어요.
아, 그, 맞아, 맞아. 아니, 맞는 말이에요.
예, 예, 예.
자, 고래 바닥 입장에서는 이것이 좋고, 불이 이렇게, 불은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로 돌아가겠잖아요.
그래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축열 기능을 해주면 이게 맞고 그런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이쪽에 축열을 안 할 경우에는 고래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올리가 이렇게 하는 게 좋고,
근데 이제 사실은 그게
어, 예, 예,
불은 이렇게 하니까 아깝잖아요. 불이 오르는 부분에 축열된다니까 이, 이, 이 삼각 부분은 축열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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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그 단면에도 어, 이렇게 불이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봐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 고래 바닥을 아까 그 질문 한번 이렇게 한 사십 정도 올라가가 이게, 이게 좋은데,
예.
이런 이론이 나온다면 이 부분을 어, 돈산판을 여기만 아궁 위에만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이렇게 추, 축열이 여기
길게, 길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 예,
돼주니까
쭉쭉 빼줘야죠.
예, 예.
축열 기능을 해주면 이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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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고래 바닥 축열을 안 하고 고래 바닥을 할 경우에는 이 각도래가 이거 대신에 공간을 좁혀주는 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예.
맞아. 이게.